아이가 원할 때, 엄마가 픽할 때, 안도리 뉴스 보미엄니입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내 대표 캐릭터를 만날 수 있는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애니메이션이나 캐릭터에 대한 영유아와 어린이의 관심이 아주 높습니다. 뽀통령 뽀로로의 등장 이후에 일본이나 미국의 캐릭터가 아닌 국내 캐릭터가 더 사랑받고 있는데요. 국내 대표 캐릭터를 모아둔 곳이 바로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인데요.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는 서울특별시 중구 소공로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만화의 집과 애니소풍으로 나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애니소풍에서는 국내 대표 캐릭터이자 영유아와 어린이에게 인기가 높은 뽀로로와 친구들, 타요, 슈퍼윙스, 소피 루비, 터닝 메카드, 꼬마버스 타요 등을 한자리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원더랜드로의 초대 VR, 또 뽀로로 디지털 드로잉, 스톱모션 체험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역시도 보미와 함께 다녀온 곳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가면 끝나지가 않습니다. 한 번 가면 또 다시 갈 만큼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요. 그래서 한 시간은 정말 금방인데요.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에 꼭 한번 방문해 보셔서 재미있는 아이들과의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는 아동수당에 대한 뉴스입니다. 아동수당 부적정 지급 피해 아동수 최근 3년간에 100명이 넘었다는 기사인데요. 올해 4월부터 아동수당은 지급 대상이 만 7세 미만에서 만 8세 미만으로 확대됐습니다. 지난해 12월 개정한 아동수당법이 시행된 데 따른 것인데요. 월 10만 원의 아동수당은 2018년 9월부터 만 0세부터 5세 아동을 대상으로 처음 도입됐습니다. 이듬해는 대상자를 만 7세 미만으로 확대하기도 했는데요. 지난달 열린 제315회 정례 행정사무감사에서 아동수당 부적정 지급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아동수당은 사실 큰 금액이 아니지만 아이를 출산한 이후에 사용되는 곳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동수당이 들어오는 통장을 마련해 두고 그곳에 돈을 모아서 아이 물건을 살 때 그 카드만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아동수당이 금액이 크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 피해 아동들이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뉴스는 유모차 카시트를 고르는 방법에 대한 정보 뉴스인데요. 사용 연령, 또 안전성, 편리성, 주거 형태, 예산 등 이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사용해보고 구매해야 한다는 기사입니다.
사실 유모차와 카시트는 신생아, 주니어, toddler용 이렇게 다양하게 아이의 나이에 따라 종류가 나눠지게 되는데, 신생아용은 설치 그리고 사용 적응 기간도 필요하고 세탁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출산 전에 미리 여유 있게 구입을 해야 되는데요. 유모차 선택 시에 가장 좋은 방법은 아이의 연령에 맞는 제품인지, 또 아이가 편하게 잘 수 있는지, 등받이가 조절이 되는지, 핸들링과 승차감이 좋은지, 또 주거 형태에 따라서 이동과 분리가 되는지, 또 접었을 때 차량 트렁크에 잘 실리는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주변에 물려주는 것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려준다고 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이가 태어나서 가장 처음 타는 카시트이기 때문에. 하지만 세탁을 하면 되고 또 전혀 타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중고나 또 물려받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또 중요한 거는 이게 휴대가 가능한지, 나의 트렁크에 들어가는지, 이것 또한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사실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고 우리 어머님들이 그냥 초반에는 무조건 크고 좋은 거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크고 좋은 것도 물론 좋지만 실제적으로 사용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휴대가 가능하면서 어느 정도 내구성이 튼튼한지 이런 부분을 좀 더 생각하시면서 구매하시면 더 좋은 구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는 리콜 정보 확인하는 법에 대한 뉴스입니다. 리콜 정보 검색 사이트, 네, 여기 아래 보이시죠? 네, KC 정보 확인 사이트와 동일한데요. KC도 그렇고 리콜도 그렇고 사이트 이름이 참 기억하기가 어렵죠? 네, 안도리에 오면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도리 리콜 정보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 카테고리 구분이 되어 있어서 보기가 쉽고요. 두 번째, KATS에서 아이, 어린이와 관련된 제품만 안도리에 등록되어 있어서 확인하기가 쉬운데요. 많은 정보를 안도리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KC 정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클릭을 하면 사이트로 연결되어서 상세 정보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가끔 다른 제품 KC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제품이 맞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 쿠팡에서 구매하시는 경우에서는 어디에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품 패키지에는 무조건 있기 때문에 KC 정보 확인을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 아래 보이시죠? 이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또 안도리에서도 역시 KC 번호 확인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안도리는 KC 등록 완료된 제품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믿고 구매하셔도 되겠죠? 네. 마지막으로 안도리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도리 서버 오류 및 불편 사항이 지난주에 있었는데요. 우선 안도리에 큰 관심을 보여주셔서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안도리는 아이들과 관련된 엄마의 많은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만들어진 후기 플랫폼입니다. 네, 이미 사용해본 엄마들의 진짜 후기와 안전정보 그리고 다양한 의견들이 모여 진짜 마을처럼 의견을 주고받고 또 나아가 위로와 공감까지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마음을 모아 시작한 안도리에 큰 관심과 사랑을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다만 지난 금요일에 갑작스런 접속 폭주로 인해 많은 분들께 아래와 같은 불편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접속 폭주로 인한 서버 과부하 그리고 혜택 자동 발급 연동 문제로 지급 오류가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저희가 발빠르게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함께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아이가 원할 때, 엄마가 픽할 때, 육아정보 뉴스 안도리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